뭐야?
가수래요, 가수.
가수 이름, 가수 이름.
아, 가수, 저런 가수가 있어? 어.
<laughs>
아, 몰라서.
바로 그냥 자기 모른다고 그냥 저런 가수.
<laughs> 나 몰라, 몰라. 아니, 그러니까 몰라.
<laughs>
죄송해요.
어? 김학살?
간다.
보여주나?
간다, 간다.
못하면 김라온이랑 비교 이빠이 해야겠다.
아,
컥.
예?
아까 김라온 박사 50kg라고 난리 났었거든요.
<laughs>
보여줘요, 김학살.
자연스럽게 트레로.
<laughs>
아니, 남자는 가야지.
그럼 나노는 겐지 나노겠죠?
역시 사나워.
아, 그럼요.
그지?
보자 보자. 에바님 저 잘 지켜주세요.
낭.
감사합니다.
아이, 급하게 키워야죠.
가자 가자 가자.
낭떠러지에서 밀어버리십시오.
네? 이게 무슨 말씀이시죠? 저 원일입니다 거의.
겐지 겐지 궁 키면은 박밀로
어?
나 바스 있는데?
도망가십시오. 바스필인데?
뭘?
의사 선생님?
알갈.
뭐야 이거 동글동글한 거.
오늘 재워놨어요.
깜짝이야.
야, 막 바스 앉았다.
응?
어, 내 개피.
아, 맥필이었는데.
나노 90이에요.
야, 역시 쭉쭉. 나이스, 에바님.
저 그냥 막 뿌려요 저는.
들어갈까요?
어, 저, 화물.
오.
보여줘, 김종밥.
괜찮아요
야, 우리 화물, 화물.
나이스.
중범님.
화물.
나이스, 김종밥.
바스 여기 혼자. 나이스.
와, 겐지도 되게 빠른데요?
와, 김라운보다 잘한다.
나이스, 너무 좋네.
오, 나이스.
<laughs>
방금 살짝 화난 것 같은데, 김라운.
아이 뭘요.
너는, 리즘이 너는 언젠간 그렇게 말로 장난치다가 처맞는 날이 올 수도 있겠다.
주방 나왔다. 조심해요.
6시 30분이에요. 아!
재워놨어요, 재워놨어요, 재워놨어요.
어, 나이스. 포탑 컷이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포탑 컷이요.
나이스, 칼무이.
오.
잠깐만, 이거 포탑 컷 했어요.
아, 뭔데?
백연님 앞으로 가도 돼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정크 뽀록 보소.
이제 뒤로 빠져도 돼요.
위에, 위에, 자연.
괜찮아요?
얘들아, 내가 갈게.
미안해요. 어, 뭐야?
다
없어졌네?
밀었어, 밀었어.
동글동글한 거.
어. 이제 바지가 생각나네. 바지야 잘 지내니?
죽은 사람처럼.
아, 그래, 바지야. <laughs> 추모, 추모.
추모를 하고 있어.
<laughs>
할머니.
아, 뭐 없으니까 하는 얘기지.
우리 동글동글씨 만나 들어? <laughs>
<laughs> 바지씨. 나이스.
다이너마이트로 다 지어지면서 이거 뭐야?
나이스. 어, 뭐야, 이거 나갔다? 아, 이거 나가서 다시 들어오지?
탱킹향 들어왔는데요?
어허. <laughs>
아이, 나도 별로였어요, 많이?
좋았어요, 나노.
아쉽네.
왜?
나이스.
할머니, 할머니, 영혼, 영혼.
나는 너무 좋아요. 나노 나한테 줬어, 근데?
아니요? 아니, 맞지도 않아 놓고.
아, 그지?
<laughs>
아하.
뒷라인 힐 밴.
자이언트 반. 나이스.
어, 뿌리, 뿌리, 뿌리.
그리고 짱구 아임.
어, 브리기트.
야타. 아, 야타가 아니라. 어, 이거 뭐야, 이게 절름발이.
앞으로 가시죠.
예?
에바님, 제가 밀게.
나이스.
멀리서 쏠 수 있어.
와, 너무 고속도로다.
또 안 나와?
뭐야, 이 타이어.
한 대 맞춰놨어, 한 대 맞춰놨어.
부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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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사스.
나이스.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디바형, 먹어줘.
이거 뭔 소리야, 근데? 힝힝거리네.
모르겠어. 잘해, 잘해. 아, 나 더.
아, 뭐야.
밀지마 카?
나이스.
벌써 끝나?
아니,
나 궁 두 번밖에 못 썼는데?
이게 빠르여서 빨리 끝나는 것 같아.
응? 한 번 더?
<laughs> 에바님 재밌으신 것 같은데?
아, 진짜 한 판 한 거 같지가 않아. 두 판을 했는데. 한 판 더?
경쟁 안 되나, 이거?
김종박 하이라이트였는데.
아, 그래? 아, 쏘리. 죄송합니다.